오, 알타! 이게 우리 브라이포스에서 먹었던 아주 맛있는 건데.
뭐 먹어봐야지. 아니, 내가 좀 먹어볼게.
냠냠냠냠냠. 아,
에. <laughs> 결국엔 세 번째 아가님 입속으로 들어가게 됐고요. 먹었다고.
개맛있다.
먹었다고 치자. 맛있다.
자, 나도. 자, 여기 콩알만큼 줄게. 더 없냐, 그럼?
사실 있는데 진짜 콩만 해가지고 안 보이는 거예요. 세균만 하거든요.
없어서. 그건 됐고 오늘부터 빨리 타나토스를 찾아야 돼.
응.
하지만 타나토스 찾기 위해선 메카니멀들한테 정보를 얻는 것도 중요하지.
그것도 그렇고 우리 다른 친구 통합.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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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시라. <laughs> 너희가 찾고 있는 애 이 녀석 맞지? 타나토스! 누구냐? 넌!
그치만 쉽게 내주지 않는다고. 저도 왔습니다.
아이, 됐어.
아니, 됐어요.
잠깐! 잠깐! 타나토스랑 1대1 대결하고 싶어.
야, 잠깐 잠깐, 그럼 난 가란 말이야?
응.
그럼 패티 루피님의 명령이니까 전 가겠습니다.
그래. 그럼 내가 상대해주겠다. 크랑. 크랑 크랑 크랑. 너 애만 뺏기면 어떻게 되는 줄 알지 너? 칭. 세덤 메카드 세세세세. 세덤 메카드 세세세세. 부탁한다 타나토스 메카니멀 고! 타나토스 되찾자. 응. 에발 메카니멀 고! 따따따따따따따. 어둠의 칼 블리자드 소드. 허차 허차. 왜 어빌리티를 쓰지 않는 거지? 에반 가라! 번개처럼 빠르게 슈퍼 대시.
좋았어. 이대로 하면 이길 수 있을 거야. 단번에 끝을 내자. Final ability. 장상 효과 Acceleration. 싱, 싱, 싱. Final ability. 암흑의 해골병사 네크로맨서. 저, 싱, 싱, 싱. 싱. 윙, 윙. 그럼 우린 이만. 에반 실력이 대단하군. 참고로 타나토스는 강적이다. 그럼 진짜 무서운 상대인 것 같다. 그럼.
오, 나는 별로 아닌데.
아, 이러다가 뺏길 수도 있다. 그럼. 일단
맞아. 아, 뭐 우리 할 것도 없으니까 프테라노돈 구이 먹으러 가자. <laughs> 프테라노돈 구이 요즘 엄청 맛있대.
어? 프테라노돈?
응. 공용기에서 그거 엄청 맛있었잖아.
아!
프테라노돈 구이. <laughs>
젤리로 만든 그거 아니냐 그럼? 아, 젤리 사 먹자 그럼.
그래. 오, 진짜 맛있겠다.
냉장고에 있으니까 냉동실에서 꺼내 먹자 그럼. <laughs> 그럼. 좀 냉장고에서 우리 뭐 먹을까 그럼?
나는 레몬 맛.
야, 우리 잘라서 먹자 그럼.
그래.
내놔.
자, 가위로 내 거서 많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좀 공평하게 자르시다. 싹.
됐다.
뚝. 예, 맛있겠다. 맛있다. 그냥. 이거 엄청 맛있다. 아, 이거는 우리 세계에서 유명한 거잖아.
프테라노돈 구이인데 이 냄새를 맡고. 잠깐만, 이쪽 좀요.
이거 젤리거든.
근데 이 냄새를 맡고 오신 강아지 씨 가세요.
미셸. 나도 한 입 먹어볼까?
잠깐만요. 강아지가 왜 저러지? 응. <laughs>
맛있다. 내 거다, 그럼.
잠깐만, 강아지가 한 마리 더 왔습니다. 긴급사태. 가라. 안 줘! 다 먹었디롱.
구겨! 던져버려. 여러분들 쓰레기 함부로 버리지 마라, 그럼.
여기 집이니까 괜찮아.
근데 집에도 원래는
아무튼.
아, 오늘 좀 쉬면서 한 놈만 가자.
근데 다른 팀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인 줄 알았지? 메롱메롱 레롤레롤.
야야야. 그거 됐고. 네 이름이 요시라 그랬지?
요시.
요시야.
어?
이러고 있을 때 말고 나는 좀 쉬어야 될 것 같아. 몸이 좀 그렇다. 난 2층에서 쉴 테니까. 야! 니들끼리 메카니멀 좀 찾아와라.
아, 잠깐만, 우리 쪽에서 너무 많잖아. 우리 쪽에서 너무 많은 시간을 지체했잖아. 다른 팀 쪽도 해주세요.
아무튼 메카니멀 찾으러 갔다. 가자.
아니, 오늘은 내가 좀 쉴래. 아니, 계속 나만 갔다 왔어.
챙!
난 안 가.
그랑
너 혼자 가.
동굴에 메카니멀이 있다는 소문이 들었는데 그럼. 야, 누가 다 메카니멀 다 이렇게 변신시켜놨어?
악어님이잖아요.
왜?
악어님이 촬영하기 전에 발로.
어허.
죄송해요. 아, 그나저나 패티님, 저 이거 너무 대단하지 않아요? 아, 그리고
됐어요.
속닥속닥속닥 포비가 메카니멀을 빼앗겼어요. 어쩌라고?
빼앗겼다고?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어?
너무 시쿨인데?
어?
가자.
그럼 나도 빼앗겨야지.
야! 일부러 빼앗기지 마. 그럼 난 이만.
제가 가져와도 칭찬 안 해주시더만. 아우, 저 게으름쟁이.
데드백. 야, 너 일로와.
아니거든, 아니라고요.
마귀! 안드로메디션 내가 차지하겠다. 너 자꾸 그러면. 안 돼! 안드로메디션 내 특허 메카니멀이라고!
잠깐만 나와주시죠.
싫어. 잘못했어, 안 했어?
죄송합니다, 패티 부인.
패티 부인? 좀 이상하잖아.
아이, 이거는 백작 뭐 귀족 그런 걸 뜻하는 거예요.
가보자. 가라, 우르스. 가자, 가자, 가자. 오, 잠깐만. 뭐가, 오, 뻑! 내 고추, 내 고추다니.
조심 좀 하지, 이 멍청이.
가보자구.
그럼 난 메카니멀 taming이나. 그거는 그거지.
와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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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Taming on.
Taming on! 잡았다!
베노사.
난 이제부터 파이어 팀이다.
오, 메카니멀 개 안 보여. 야, 가게 가자.
나 찾아왔는데.
와우, 가자.
어차피 패티는 칭찬 안 해줘서 뻔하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패치님 한 마리 데려왔어요.
우와! 배우사!
근데 제가 두 마리는 데려왔을 때 반응이 없으시면서 왜 베노사 한 마리 데려온다고 이러세요?
그건 있잖아. 그건 있잖아. 그래서 왜냐면 그래서 야, 그때 끝나기 전에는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못한 거야.
네. 패치님 감사합니다.
야, 그건 됐고 나 바다에서 좀 휴양 갔다 와야 되니까.
취소? 네, 잘 갔다 오십시오. 이제 우리 세상이다.
참고로 너 따라와.
네. 안 돼!
생. 아, 그리고 너 따라오고 니들 너 이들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응, 못 본 걸로 치고.
큰일 났군. 꼬마 버스 타요.
그러게 말해.
아침에 일어나면 기분 좋게 일어나요.
아, 하지마, 하지마. 됐고요.
꼬마 버스.
아, 하지 마요. 그래서
꼬마 메카니멀 베노사.
가자. 타고닥 타고닥 타고닥. 일단은 휴양지 가기 전에 쳐들어간다.
좋습니다.
크렁 크렁 크러렁 우리 팀이 승리. 크렁 크렁 크러렁 우리 팀이 승리. 크렁 크렁 크러렁 얼씨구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 크렁 크렁 크러렁 깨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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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렁 크렁 크러렁 치링 치링 치리리 크렁 크렁 크러렁 크렁 크렁 크러렁 크렁 크렁 크러렁. 잠깐 기다려서. 싱, 생. 어이, 어이, 어이. 어이, 거기 공룡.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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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룡. 나 좀 볼까나?
너는 아이스팀에 쳐들어가자.
아이스팀이요? 알겠습니다.
아이스팀은 일단 지금 한 대밖에 없을 것이다. 이거 보니까 아이스팀이 출연료가 별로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나는 그럼 이만. 메카니멀 세던 메카드. 그거는 그런 건데요. 메카드. 너 이 틈에 메카니멀 찾아와.
잠깐.
베노사 메카니멀 go! 그럼 부탁해 테로 메카니멀 go! 오, 캐스 테로. 어, 베노사 오랜만이고. 너희 다 아는 사이야? 물론이지. 카니발들 친구. 만 테임 되면 맥 적이든 친구든 친구가 적이 되는 법. 그렇지. 얼음의 송곳니 프리징 팜. 헛.
소용돌이 치는 분 인페르노 서클 푸ಕ್ 딴딴따라라라따따다. 아, 그리고 저거 출처 극한전주 소음이 헛 빵푸파 헛 좋았어. 날카로운 검이요 윙블레이드. 헛. 암흑의 힘 어둠의 창 블록 테러 그랑 따따라따따따 Final ability. Final ability 펼쳐라 독살의 장만 코브라의 위협. 그거 해. 자, Final ability 뜨겁게 불태우라. 용의 숨결. 움직일 수 없으면 불로다 가자. 싹. 변신 쉬워서 이번 건 편집 안 했어요. 변호사를 가지고 가겠다. 그럼
패티님, 그럼 저는 아이스팀을 습격하고 오겠습니다.
그래, 습격하고 와. 야, 그런데 우리는 떠나고 나서 출연료가 별로 없는 것 같지 않아? 그래서 출연료를 만들러 왔다.
만들어줍니다. 고맙지?
어?
나 마귀가 직접 왔다고 이번엔 도와주지 마세요. 후후후. 자, 시작한다. 네, 근데 잠깐만, 제가 어느 팀이었지?
파이어팀.
그래. 세더 메커드!
에디 부탁해.
찐찐찐찐. 알았어.
휘, 허, 휘.
자, 얘가
강시. 잠깐, 강시는 되게 약하다고.
마직. 아무튼 그럼 뭐?
내 이름은 모스톤이라고.
모스치?
모스톤!
알았어. 됐고 쫑알거리지 말고 시작하자고. 참고로 나는 구호를 바꿨어. 예쁜 마법사 마귀 열정을 불태워라.
아씨.
가라. 아니지, 이것보단 이게 나은 것 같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는 꿈과 희망의 세계로 떠납니다. 가라.
그건 아니만
지구용?
일부러 그거 생각했어요. 왜, 오. 눈폭풍이야 일어나라! Snowstorm!
과연 네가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냐? 그 뭐였더라? Lightning 뭐였지? Lightning Lightning Bolt!
Lightning! Attack! 이렇긴 한데 나의 여의 미리네. 어? 나 방금 뭐라고 했지? 아니. 그렇다면 날카로운 산화공격 Ivory Attack!
미로에 가둬라 라바린스! 푸싱. 잠깐만, 잠깐만, 편지 편지 플리즈.
위! 위!
쉽게 이겨주지. 소양성이야 폭발할. 봐주지 않을 거야? 소양성이야 폭발하라.
미리네.
빅뱅! 미로 따위 이제 부서져도 괜찮아.
자, 마지막이 있다. 웨이 Final Ability Wave Pumping. 뿌!
피해.
그 정도 식음증 먹기. 마지막 기술 사용해야지.
그래, 마지막 기술이 Fancy Image. 그 뭐지? 무슨 기술이었더라?
미스터리 서클 사용해.
그래. 관상을 만들어내라! 미스터리 서클!
아니, 그게 아니에요.
뭐지?
그 최면 파장.
최면 파장!
Final Ability 최면 파장.
최면 파장! 내놔. 최면 파장! 미스터리 서클!
어, 저 미리네.
미리네 같은 소리야! 이쪽 캠. 죽어! 미리네 같은 소리야!
수도시 몬스터들 가져가겠어. 싱, 비, 네대 그럼. 근데 저 녀석들 왜 이렇게 잠잠하지 그럼? 우와, 아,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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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그러세요? 약해 보이는 메카니멀인데 왜 그렇게 좋아하시나요?
저 녀석은
약해 빠진 놈이라고요?
게리온.
게리온? 여기.
다크다크 메카니멀이지.
그게 뭐가 좋은 건가요? 오, 무서워! 근데 왠지 모르게 무서워 보여요.
내가 이 녀석의 실력을 알려주지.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란.